안녕하세요, 여러분. 국가대표 의무를 마친 선수들이 이제 소속 클럽에 복귀해 프리미어리그 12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반가운 소식은 부상 선수가 전혀 없다는 것이며, 루벤 아모림 감독은 에버튼과의 홈 경기를 위해 최상의 선수단을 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오늘 영상에서는 그라운드 밖에서 주목할 만한 몇 가지 업데이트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소식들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번 시즌 성과를 계속해서 높이는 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네덜란드 유망주 놓고 뉴캐슬과 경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아약스의 유망주 수비수 요르티 모키오를 진지하게 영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뉴캐슬 유나이티드도 17세 모키오를 최우선 영입 대상으로 보고 있어 두 잉글랜드 클럽 간의 경쟁이 겨울 이적 시장 직전 치열하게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자 사차 타볼리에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모키오는 현재 아약스 아카데미에서 가장 촉망받는 재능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구단은 그를 설득해 새 계약을 체결하기를 희망하고 있으나 아직 젊은 센터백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 확답을 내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뉴캐슬 외에도 모키오는 과거 리버풀, 첼시, 바르셀로나의 관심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모키오 영입은 장기적인 수비진 투자를 의미합니다. 다만 17세 수비수는 경력의 중요한 시기에 벤치에 앉기보다는 성장 경로와 출전 시간을 보장받을 수 있는 팀을 우선적으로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르셀로나, 맨유와 라슈포드 이적료 협상. 디아리오 스포츠에 따르면 바르셀로나는 임대 후반기 성공적인 활약을 보여준 마커스 라슈포드를 장기적으로 붙잡고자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요구하는 금액을 그대로 지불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잉글랜드 출신 공격수는 맨유에서 임대 형식으로 캄프 누에 합류했으며 6골 9도움으로 팀에 빠르게 적응하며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라슈포드는 경기력과 정신력에서 뚜렷한 발전을 보여주었지만 루벤 아모림 감독의 계획에는 포함되지 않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돌아갈 기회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바르셀로나는 가능한 한 빨리 완전 이적 계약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바르세는 3천천만 3,500만 유로 수준의 완전 이적 우선권이 있습니다. 하지만 디아리오 스포츠의 소식통에 따르면 라리가 클럽은 협상을 통해 약 2,500만 유로 수준으로 낮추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라슈포드 또한 캄프 누에서 계속 뛰고 싶다는 의사를 밝힘에 따라 스포츠 디렉터 데코가 직접 맨유와 협상에 나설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르셀로나는 겨울 이적 시장 전에 이적을 완료해 팀의 수준급 스트라이커를 보강하고자 합니다. 가장 큰 충격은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팀의 주장으로서 핵심 창조자 역할을 맡고 있으며 2027년까지 계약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향후 2, 3년 안에 교체될 가능성이 있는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31세인 브루노는 아모림 감독이 구축한 초고강도 전술에 완전히 맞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돌파 능력에서 둔화 조짐이 보이면서 구단 경영진은 그의 미래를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청사진과 함께 약 2억 5천만 파운드를 3명의 유망주 영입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아담 와튼 크리스탈 팰리스, 카를로스 발레바 브라이튼, 엘리엇 앤더슨 노팅엄 포레스트입니다. 세 선수 모두 강한 프레싱, 지속적인 움직임, 미드필드 장악이라는 아모림 감독 전술의 핵심 철학에 부합합니다. 그중 발레바는 브라이튼에서 1억 파운드 이하로 평가받지 않으며 최우선 선택으로 꼽힙니다. 반대로 구단은 아카데미를 통한 장기적 기반 구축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코비 메이누는 새로운 단계의 전략적 퍼즐 조각으로 평가됩니다. 이너스는 단기간이 아닌 수년간 재건을 목표로 하며 급여 부담을 대폭 줄이고 단기 스타 영입 사고를 제거하고자 합니다. 이 모든 움직임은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위험한 위치에 놓이게 합니다. 그는 여전히 팀의 정신적 중심이자 존경받는 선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정체할 수 없습니다. 올드 트래퍼드의 혁명은 감정보다 장기적 이익을 우선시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로서는 한때 무적처럼 여겨졌던 브루노의 미래가 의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상징이 될 수도 있지만 변화하는 팀의 희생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앙 고메스, 2026년 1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합류 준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울버햄프턴의 핵심 미드필더 조앙 고메스를 2026년 1월 이적 시장에서 영입할 큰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포르투갈 매체 레코드에 따르면 브라질 출신 스타는 양 구단이 이적료에 합의하면 올드 트래포드로 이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루벤 아모림 감독 체제 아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11라운드 기준 프리미어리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과 단 1점 차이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원 강화와 시즌 후반 준비를 위해 아모림 감독은 수비형 미드필더 보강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으며 고메스가 가장 적합한 선택으로 꼽힙니다. 울버햄프턴은 리그 최하위에 머물고 있지만 고메스의 몸값은 최소 4,400만 파운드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24세 미드필더의 안정적 경기력과 수준을 반영한 수치입니다. 고메스는 패스 성공률 86%, 경기당 약 6회 공중볼 경합 성공, 평균 2.5회 태클, 4.5회 공 탈취를 기록하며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효율적인 수비형 미드필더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술적으로 고메스는 점차 전성기를 지나고 있는 카세미루의 이상적인 대체자로 여겨집니다. 아모림 체제에서 카세미루가 경기력을 끌어올렸음에도 불구하고 90분 내내 강도 높은 프레싱을 유지하기에는 체력이 부족합니다. 반면 기대를 모았던 마누엘 우가르테는 경기력과 적응력 모두에서 아직 충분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앙 고메스는 전문성뿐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환경에 이미 적응한 선수라는 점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명확한 이적 전략에도 부합합니다. 브라이언 음부모, 마테우스 쿠냐와 같은 성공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높은 활동량, 강한 투지, 강력한 프레싱 능력을 갖춘 고메스는 올드 트래포드에서 빠르게 주전 자리를 차지하고 루벤 아모림 체제의 중원 핵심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알 스타 영입 추진. 레알 마드리드를 정복하려는 야망에도 불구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가장 큰 화제 중 하나인 오렐리앙 추아메니 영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에 따르면 올드 트래포드는 총 7,900만 파운드 이적료 6,200만 파운드 플러스 부대비용 1,700만 파운드를 제안했으나 레알 마드리드는 즉시 거절했습니다. 하비 알론소 감독 체제에서 추아메니는 핵심 선수일 뿐만 아니라 건드릴 수 없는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논란에도 불구하고 프랑스 미드필더는 눈에 띄는 성장을 보이며 베르나부에서 전술 운용의 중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럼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포기를 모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구단은 추아메니 영입을 끝까지 추진하며 선수 개인 접촉을 통해 올드 트래포드 합류를 설득하는 움직임까지 시작했습니다. 이는 루벤 아모림 감독의 중원 전면 재건 계획의 일환입니다. 카세미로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여전히 기용되고 있지만 두 선수 모두 최적의 상태는 아닙니다. 카세미로는 시즌 종료 후 계약이 만료되며 우가르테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코비 메이누는 주전에서 밀려 1월 임대를 통해 출전 기회를 찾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아메니는 이상적인 해결책으로 꼽힙니다. 1.878m 키, 강력함, 기동성, 수비와 빌드업 능력을 갖춘 추아메니는 프리미어리그의 강도 높은 경기 환경에도 적합하며 필요시 중앙 수비수로도 활약할 수 있어 아모림 감독에게 큰 장점으로 평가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 영입에 전력을 다하는 것은 이네오스 체제 아래 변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검증된 선수에게 큰 투자를 아끼지 않는 전략입니다. 만약 레알 마드리드라는 높은 벽을 넘는다면 맨유는 현재 유럽에서 가장 완벽하고 안정적인 미드필더 중 한 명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치도 오비 마틴, 기회 부여받다. 특히 11월 25일 에버턴과의 경기를 앞두고 크리스마스 전 바쁜 일정 속에서 루벤 아모림 감독은 공격진 부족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조슈아 지르크지 외에는 건강한 최전방 자원이 없으며 다른 공격 옵션들도 아직 폼이 올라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설적인 선수 드와이트 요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적 시장에 급히 뛰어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요크에 따르면 해답은 클럽 아카데미에 있습니다. 바로 18세 공격수 치도 오비 마틴입니다. 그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추버볼 경기에 출전하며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요크는 맨유가 단기 계약과 영향력 부족에 실패를 반복해왔다며 젊은 선수들에게 믿음을 주는 것이 현재 상황에서 올바른 방향이라고 강조합니다. 요크는 리버풀이 다윈 누니에스나 루이스 디아즈 같은 선수를 찾지 못했다면 차라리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루벤 아모림 감독은 젊은 재능을 발굴하고 성장시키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벤자민 셰스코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오비 마틴에게 기회를 주는 것은 임시방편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회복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셰스코는 12월 말 애스턴 빌라전 또는 올드 트래포드에서 열리는 박싱데이 뉴캐슬과의 빅매치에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카세미루와 재계약 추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중원에서 겪는 격변 속에서 카세미루의 눈부신 부활은 몇 안 되는 긍정적 소식이자 구단이 그를 올드 트래포드에 더 오래 붙잡고자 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브라질 미드필더는 경기력이 크게 떨어지며 프리미어리그 24경기 출전에 그쳤고 한때 전성기가 끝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11라운드 기준 그는 거의 모든 경기에 출전하며 33세 나이에도 중원의 가장 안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로 거듭났습니다. 시즌 시작 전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카세미루의 올드 트래포드 미래가 거의 끝났다고 예상했습니다. 나이가 많고 주급 30만 파운드를 받으며 계약은 내년 6월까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루벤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보여준 노력과 경기력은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코비 메이누와 소피안 암라바트가 떠날 가능성이 있고 크리스티안 에릭센이나 메이슨 마운트는 안정감을 주지 못하는 가운데 카세미루는 어쩔 수 없이 중원을 책임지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이는 맨유에겐 칭찬할 만한 일이자 고민거리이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카세미루 자신도 미래에 대해 압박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브라질 대표팀 소집 인터뷰에서 그는 당위 목표에 집중하고 매주 훈련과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며 시즌을 최상의 상태로 마친 후 2026 월드컵을 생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나이에 따른 한계를 이해하고 있으며 맨유가 협상에서 유연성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부활 덕분에 구단 고위층의 시각도 바뀌었습니다. 맨유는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카세미루가 연봉을 조정하도록 설득해 계속 남도록 할 계획입니다. 장기적 해결책은 아니지만 경험과 전문성을 갖추고 현재 최고의 폼을 보여주는 카세미루를 지키는 것은 중원이 크게 부족한 상황에서 합리적인 선택임이 분명합니다. 오늘 소식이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좋아하는 팀의 모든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The Tao 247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소식에서 다시 만나요.